근데 학교 여기 있는 조선족 아이들에 대한 학부모들의 아이들에 대한 진로라든가 뭐 이런 거 대체 어떻게 생각을 해요?
사실 우리가 모델이 없잖아요.
응,
나는 그게 좀 안타까워요. 우리 학부모님들도 여기에서 공부했거나 이랬으면 좋았을 건데.
응,
근데 그게 이제 한 10년 후면 다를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유학했거나 한국에서 대학 다니고, 그다음에 한국에서 남 다시 직장 다니고, 이런 약간의 그런 한국에서 대학, 어쨌든 한국의 사회생활을 해서 거기에서의 어떤 성공이라면 성공이고, 어쨌든 이렇게 살아온 그런 모델이 있는 학부모들이 아직 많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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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대부분 저희 학원 아이들은 중도 입국이 많잖아요.
중도 있고, 예,
예, 중도 입국이 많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이 이렇게 오면서 아이들을 그냥 이게 한국 학교다 맡기고, 그다음에 본인들은 자기 어떤 경제활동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이 부모님들이 그런 경제활동이 아이들한테 지금 어쨌든 미끄러면 되지만 물어보면 아이들한테 부모님이 가업을 잇겠다든가 부모님과 같은 그런 진로를 택한다든가 그거하고는 미스매칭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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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지 않아요. 거의 같지 않아요. 예, 뭐 아시다시피 지금 학부모님들은 오셔가지고 어떤 취업이나 경제활동에 많은 제한을 받잖아요.
음, 음,
구조적으로 이거는 굉장히 우리 아이들한테 안 좋아요.
음,
나는 이거는 정말 정부에서 해결해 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들, 그러니까 아이들만 바라보고 아이들 너네 잘 될 거라 이런 말은 너무나도 허무한 얘기예요.
음,
부모님들부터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동포분들이 오셔서 취업 제한이 어마어마하잖아. 나는 그게 우리 차세대들.
음. 근데 요번에 F-4 그 좀 동포 자녀들 F-4 부여해 주는 게 좀 이렇게 좀 피부로 와닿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아니, 네, 좋죠.
변화된 게?
예, 그 얘기들 하죠.
네, 네,
고맙다. 그런데 애들만 잘해줘서 안 된다는 거죠.
음,
나는 부모님들도 같이 해줘야. 그러면 이제 애들은 어떻게 돼요?
음,
부모님을 무시하게 되죠.
음,
애들은 F4고 부모님은 H2고 그게 뭡니까?
음, 음,
그러면 애들은 동포고 부모님은 외국인 노동자고?
음, 음,
그런 말이 한 가족에서 있다는 게 저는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
음, 음,
예. 저는 이 제도가 구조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 아이들한테 영향이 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 기왕이면 우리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도 그런 차별을 받지 않으면서 잘할 수 있게 하는 게 우리 기성세대잖아요.
그게 또 다른 차별을 낳는다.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그렇죠. 난 그런 아이들을 본, 그러니까 그런 부모를 둔 아이들을 보면 나는 그냥 안타까울 뿐이라는 거죠. 나 너무 속상한 거죠. 예. 그런 것들이 내가 교육자라서는 어떻게 뭐 할 수는 없지만 기회만 닫고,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얘기해요. 이런 사회에서 우리 살고 있다. 그래서 너는 진로를 어떻게 택해? 우리 한국.
그런 얘기는 못 들었어요. 요즘 중국에서 그 한국으로 가는 비자란가 뭐 여권도 잘 발급 안 해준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그런 얘기도 있고.
그 얘기예요. 예, 그 얘기예요. 그런데 조건부가 있는 게 한국에다 학비를 다 넣고, 나 이제 정말 공부하는 거다.
음, 음,
그리고 학교에서도 그 어느 정도 이 학생을 잘 관리하고 잘 지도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면 중국에서 그제야 그걸 보고 비자를, 아니, 비자 아니고 여권을 주겠다 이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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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국에서 아,
그러니까 여권 당국에서부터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건 원래 사실 이거는 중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 볼 일이잖아요.
음, 음,
근데 비자 아니고 여권 발급하는 단계에서부터 그런 요구를 하니까, 근데 학교에서 정말 이 학생 딱 보니까 괜찮다.
음,
그러면 그렇게 협조해줘요.
음.
그런 학교에 간 학생들은 정말 행운이죠.
근데 여권 발급을 중국 당국에서 해주는데 진짜 한국에 가서 공부하러 가는지 아닌지 이것까지 본다.
음. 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예전에는 제가 기억으로는 일단 학비는 후에 와서 학비 기한이 뭐, 내는 기한이 있어요.
음,
그런 그 기한에만 내면 되는데 지금은 학비를 완납한 걸 보여줘야 아, 얘가 진정성이 있구나.
보여줘야, 야, 아,
정말 학비까지 다 냈구나. 그리고 여기에서 입학 통지서, 학비 이런 것들이 그 여권을 만드는 데 영향 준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최근에 그 대학교에 온 학생이 지금 3월에 와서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아주 신나게 공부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너무 좋대. 예. 그 친구가 작년에 12월 달부터 그 서류를 준비할 때, 네. 제가 그 대학교다 얘기했죠. 이런 학생인데 어떠냐. 그러니까 아, 너무 괜찮다. 한국어도 그리고 이렇게 요즘은 화상으로 면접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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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괜찮다. 우리 이 학생을 받겠다. 그런데 여권 못 만들고 있다.
음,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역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음,
그래서 거기서 필요하다는 걸 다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말씀하신 것 입학 통지서하고 학비 완납 그 증명, 예, 그걸 주면 네, 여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더라.
음, 음,
이래서 준 거예요. 근데 지금 또 하나 그거는 이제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케이스고요. 또 한 학교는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중국에서 근데 여권을 만들어 여권을 안 주는 이유는 어쨌든 못 나가게 하는 거잖아요. 우리 국민들 해외 나가지 말라, 해외 나가는 걸 자제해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뭐 부모님이 있고 이래서 와야 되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쨌든 또 한국 와서 다 공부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부모님 옆에서. 그런데 학교에서 중국에 있는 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은 중도 입국인데 중간에 오다 보니까 재학증명서가 우리 한국에서 요구해요. 너 거기서 공부했었다며. 그럼 한 거 재학증명을 떼와라. 근데 중국 학교에서 안 떼주는 학교가 있어. 이건 중국에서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이런 일시적으로라도 이런 상황을 감안해서. 근데 아이는 왔어요. 왜냐하면 원래 걔는 여기서 자주 왔다 갔다 했던 애여서 비자가 있었어요. 왔어. 그런데 학교 못 들어가고 있어요. 왜? 중국에서 재학 증명을 안 떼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가서 공부하려고 가라고 얘기 동의 안 했다 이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워. 그래서 나는 이건 한국, 이미 얘가 한국 왔으니까 한국에서 풀어야 될 문제지 않나. 마냥 그쪽에서 그걸 안 해준다는 걸, 그걸로 탓하기에는 이 애가 너무 불쌍한 거야.